자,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오늘도 브롤 달려볼 건데, 아니 이전에 상자깡 하다가 제가 뽑았는데 여지껏 발견을 못하고 있다가 방금 발견했어요. 그래서 저도 어 이게 뭐지? 라고 했는데 바로 새로 나온 스타파워 공구함입니다. 보시면은 공구함을 떨어뜨려 근처 아군의 재장전 속도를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증가. 이거 일단 체험존에서 한번 써봐야겠죠. 제가 매그는 별로 이렇게 좋아하는 brawler가 아니라서 많이 써보질 않았는데 요거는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 공구함을 쓰기 전에 ammo를 다 뺀 상태에서 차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요 정도 속도로 차고, 공구함이 있으면은 요 정도 속도. 다시 한번 캐릭터는 이렇게 빨개집니다. 아주 약간이지만 확실히 빨라지거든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이제 라인전을 하는 뭐 파이퍼나 막 브록이나 이렇게 한방 한방 딜이 높은 캐릭터들이 ammo가 좀 늦게 차는데, 그런 친구들이랑 좀 같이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래서 요걸로 한번 오늘 가보도록 하고, 이거는 조금 박아주기가 좀 그런데요. 좀 여유 있으니까 속도 그냥, 얘는 속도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보호막으로 가고 오늘 공구함으로. 그래서 이게 showdown에서는 좀 효율이 많이 별로일 거라서 개인적으로는 heist나 bounty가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heist 지금 트로피가 낮으니까 랜덤 큐를 한번 띄워보고, bounty도 지금 괜찮은 맵이 등장을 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대운하가 떴는데 번갈아 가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heist 들어와 봤습니다. 어? 아, 언더독이 걸리네. 아, 이러면 내가 조금 포지션이 조금 거시기 하거든요. 이거를 어? 오토? 오토 좋았고, 콜트가, 어우, 콜트 아프다. 기다려 기다려. 여기서 한번 줘보자. 여기서 공감 한번 줘보고, 공감 지금 괜찮거든요. 나이스, 좋아요. 어, 난리 났어. 지금 난리 났어. 공감 효과 어 괜찮아. 딸피디. 야, 근데 매그 자체가 체력이 너무 안 좋아서 곰돌이 소환, 곰돌이 잘라주고, 콜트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여기서 공감을 해줘도 매그도 이게 들어가기 때문에. 아, 까비 까비. 우리 편 픽이 괜찮아서 그런가? 콜트 컷. 가자 가자 가자. 니타는 그냥 무시해도 돼. 니타 무시해야 돼. 니타 무시. 롤라가 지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좋아요. 변신해주고 스턴 안 걸렸죠? 오케이, 좋아요. 콜트궁. 여기서 이렇게 하면 롤라도 신나가지고 아주 그냥 마무리는 태장 선수가 하나요? 야, 이거 은근히 괜찮은데? 트로피가 낮아서 그런지도 모르는데 삼백사십 점 실화? 아, 이거 걱정되는데요. 곧 육백 점인데 예전 브롤이랑 좀 달라서 한 육백, 칠백 점대 랜덤 큐도 빡세긴 한데 뭐 올릴 수는 있습니다만은 완전 극초창기에 비해서는 빡세긴 하죠. 아, 빡센 픽 바로 나왔어요. 지금 픽이 다 정상적인데 나만 구데기야. 에드거랑 같이 공구함하면 진짜 미치겠는데? 타이밍 한번 잡아보죠.
리코는 조금 뚫기 힘들 것 같은데. 나이스. 좋아요. 좋아. 최대한 좀 버텨준 다음에 리코 못 오게끔 하고. 아, 리코 좋습니다. 유토 잘하고 있어. 매우 좋아. 불 들어오는 거를 저거를 잠깐만. 어, 기다 기다 기다. 공감 쓰기 공감 공감 되나 이거? 에드거 이거 지금 모르는 것 같은데요. 공감. 에드거 공감 모르는 것 같은데. 좋아. 피업 됐죠? 아, 이거 못 잘라? 잘 피해야 돼. 아이씨. 다이너 컷. 아슬아슬. 리코가 좀 봐줬으면 좋겠는데. 못 봐. 아, 나이스 나이스. 이런 불만 좀 조심하면 될 듯한 느낌적인 느낌? 불을 잠깐만, 리코 있기 때문에 에드거 점프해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들어가자 얘들아. 오 퍼센트 남았는데. 나이스. 리코랑 에드거가 정말 잘해줬다 이거는. 아, 상대편 물음표 떴네요. 이제부터 빡세지는 건데 음, 될지 모르겠네. 이거 사이드로 내가 갈 수 있을... 아, 그래서 니타도 은근히 좀 까다로워서 아, 브록이 다 커버가 안 될 텐데. 니타는 잡을만한데 내가 사이드로 빠지자. 짤짤이 한번 가나요? 짤짤이 나이스. 변신해주고 여기다 공감? 공감 좋습니다. 아우, 이게 한 끗이 한다네. 공감했어요. 공감했어. 브록 안 되냐 이거? 공감? 공감 파워? 공감 파워 될 것 같은데. 어, 화력 잘리나요? 공감 공감. 왜 이렇게 늦게 차? 발리 혼자서 못 막았나 보다. 다 좋은데 이거 좀 합을 맞춰야겠다. 그리고 이 매그 자체가 하이스트에서 너무 안 좋은 캐릭이라서 대운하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상대편도 매그 있네요. 조합은 저희가 훨씬 좋아. 우리 편 틱이 있긴 한데 저기 지금 이브 있어가지고 음, 틱 오면 이것도 골치 아픈데. 변신하기 전에 죽겠는데? 지금 스키크 있어가지고 브록이 저기 아예 못 들어가는 것 같고. 어째, 오케이. 좋아요. 일단 천천히. 어차피 정타는 못 때리니까 스키크가, 어, 이걸, 이걸 때려? 일단 붙어서 좀 들어가자. 지금 궁-, 궁극기 있어서 들어갈 만해 이거. 괜찮 괜찮. 까비 까비. 이게 안 들어가나?
한타, 한발 싸움인데 이게 안 들어가네? 좋아. 궁 압박하고 나이스. 호흡 나쁘지 않죠? 스퀴크가 지금 안 잘렸는데 이거 틱 쪽에 한번 주고 틱 쪽에 이거 한번 주죠. 공감 주고. 오케이? 이러면은 틱이 에모가 늦게 차니까 충분히 괜찮아. 맞아주고 최대한 괜찮습니다. 지금 틱 주고 틱 주고 괜찮아요. 앞에서 좀 맞아주고. 아유, 금방 부서진다. 근데 문제가 금방 부서지네. 어, 이게 한 발 또 들어오네. 괜찮아. 안 죽어. 지금 분위기 좋거든요. 압박 플레이. 틱 여기 들어온 다음에 그냥 계속 던지면 될 것 같은데. 한 명 던진 것 같거든 상대편. 아, 한 명 던진 것 같은데 느낌이. 매그 포기했네. 매그 왜 포기했지? 할만했, 할만했는데? 스키크랑 이분은 계속 하고 있는데. 아, 근데 이게 공구함이 너무 빨리 부서져서 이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정확히 모르겠다. 한 번 더 가볼까요, 바운티? 가볼까? 근접 둘에 브록 하나. 아, 자꾸 팔 비트가 나오지? 팔 비트 여기 힘든데. 음... 센터는 장악할 수 있어서 충분히 괜찮고. 아, 이게 들어와? 일단은 잘랐기 때문에 나이스. 좋아요. 이렇게 자리 잡으면 팔 비트가 좋긴 하지. 근데 자리를 잡기가 랜덤 큐에서 빡세가지고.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딱 넣어주면은 에몬도 땡길 겸 좋나요? 나이스. 궁 쓴다 이거. 브록 궁 쓴다. 오케이, 확인. 이건 나한테 해도 지금 나 죽지 않을 듯? 보호막 있어. 나이스. 좋았다. 희생. 어, 남 탓한다. 남, 남 탓한다. 남 탓하네 이제 슬슬. 못 살 것 같은데? 너무 가까워. 나이스. 상대편 또 던지는 것 같아. 그죠? 던지는 것 같은데? 오, 죽을 뻔했네. 어. 이렇게 여유 있을 때 채우는 건가? 근데 이건 좀 비효율적이야. 어차피 애들 기다리면서 차잖아, 그지? 아, 로사가 던지네요. 지금 보니까. 왜 얘네 왜 이렇게 막 대충 하냐, 진짜. 좋아요. 아, 왜 이렇게 던지지? 이러면 재미없는데. 왜 이렇게 던질까? 할 게 없는데? 이거 로사가 안 던져도 우리 편 빡셀 텐데.
아, 세, 세 명 다 맞을 뻔했다 이거. 아, ammo 없을 텐데. 근데 팽 있으면은 이렇게 역전당해가지고 힘들다니까. 궁 쏜다 이거. 어우, 예상하고 피했네. 아우. 얘 잡아서 역전하자.
변신이다.
오씨, 변신 안 했으면 죽었을 듯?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공감 좀 간단하게만 써봤는데 생각보다 효율이 좀 구립니다. 왜냐면은 이거를 딱 설치를 했을 때 이게 보호를 받아야 되는데 이게 보호가 안 되다 보니까 그냥 웬만해서 그냥 ammo 한 대 다 터지는 것 같거든요. 그렇다고 또 무적 판정으로 하기에는 너무 가젯이 사기가 될 것 같기도 하고, 오픈형 맵에서 원거리 딜러들이랑 하면은 좀 느낌이 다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맵이 좀 나오면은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고, 오늘 테스트 겸 플레이는 간단하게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죠. 피스!